반갑습니다. 아, 세월이 많이 흘렀네요. 벌써 마흔두 살이 되었다는 거지 참 <laughs> 믿어지지 아니합니다. <clears throat> 예, 사실 이분에 들어오지 못할 그런 입장이었는데 갑자기 제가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우리 만민교회 생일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신 것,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저를 파라과이에서 이쪽으로 쫓아보낸 것 같아요. <laughs> 에, 생각지도 아니했는데 아마 우리 만민교회 창립하고 나서 창립 예배 드리고 나서 제가 처음으로 생일잔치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개무량합니다. 예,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놓고 또 우리 하 목사님 이어서 우리 김 목사님 이렇게 오셔서 교회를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제가 설교 부탁을 받고 아, 무슨 설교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하다가 사도행전을 읽는 중에 야, 정말 이 세상에서 모범적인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 나가다가 갑자기 사도행전 십일 장을 보는데 이십일 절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 말씀이 머리에 딱 잡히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어, 물론 우리 만민교회가 세워질 때에 <clears throat> 여기 뒤에 우진 아파트가 있었고 여기는 중국집이었습니다. 중국집에서 우리가 어, 그러니까 교회를 제가 떠나기 전까지도 이 중국집에서 제가 살다가 떠났는데요. 이 동네가 처음에 왔을 때에 밑에 감리교, 신기촌 감리교회 하나고 옆에 또 뒤에 여기 시온성 교회라고 있었습니다. 그 교회하고 저 저쪽에 가면은 또 하나 있는데 이름 생각 안 나네요. 그 교회하고 세 개밖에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북을 치고 동네로 돌아다니면은 동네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소문이, 야, 이제 봄이 돼서 깨구리가 나올 시절이 됐는가 봐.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했습니다.
제 가슴 속에 우리 만민교회를 개척할 때에 한 가지 소망은 제가 기도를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 예배당이 터지도록 교인들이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laughs> 제가 그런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어, 조그만한 우리가 살던 집은 저쪽에 있고 이쪽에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 중국집이 그때 아마 뭐 닭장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흑백집이었는데 에, 하나님, 에, 이 예배당이 터지도록 어, 교인들 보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뭐 교인이 처음에 누가 있어야죠. 제일 처음에 모인 교인들이 해봐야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이 제가 이제 어, 부산에 고신 다닐 때도 그랬지만은 제 전공 과목이 어린이 전공 과목입니다. 어린이. 그래서 이 어린이들을 열심히 훈련시키고 잘했는데 얼마나 애들이 많이 왔는지, 그때에 이제 주 힘은 애들이 많이 올 수 있는 주 힘은 한 가지였어요. 새벽기도였어요. 주일학교 애들을 새벽에 여섯 시에 새벽기도 했거든요. 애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밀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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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라 더 들어가 하다가 진짜로 그 흙벽이 무너져 버렸어요. <laughs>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다가 그냥 무의가, 무, 무인가 교회죠. 교회를 짓고 나서 그 교회에서 첫 번째 여름 성경학교 한 것이 그, 그, 그 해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감당을 못해서 결국은 두 번을 여름 성경학교 했어요. 그래서 육백 명이 왔어요. 육백 명. 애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간식 주는데도 좀 골치가 아팠어요. <laughs> 하나님, 제가 기도를 하기 또 어린아이만 많이 보내줄 것이 아니고 어른들도 많이 보내주십시오. <laughs> 그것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함부로 기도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했어요. 인간 욕심 따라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다른 어려움을 주신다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항상 하나님의 그릇에 맞춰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기도를 해야 된다. 이것이 제가 또 깨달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에, 아마 여러분들이 우리 만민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 재정이 풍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 건물도 예쁘게, 또 프로그램도 예쁘게 아름답게, 좋은 예배당, 좋은 건물, 좋은 시설, 아, 좋은 프로그램, 아, 좋은 교인들 많이 보내주시고 좋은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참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설교하시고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목사님 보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는 우리의 소망이죠. 주님께서 소망하신 교회는, 교회의 목표는 아마 그것이 아닌 것으로 저는 성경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물론 교회가 세워질 때 첫째는 선교하는 교회죠. 그것이 일 번 교회입니다. 두 번째 나타난 이, 어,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어, 모델이, 이 안디옥 교회가 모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우리 만민교회 되기를 저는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기대해 왔습니다. 참 귀한 일이죠. 칠 장에서 스데반이 전도하다가 돌멩이 맞아 죽었잖아요. 참 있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참 우리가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런데 팔 장, 구 장에 와가지고 많은 교인들이 스데반의 일로 말미암아 흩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구 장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 복음의 역사가 번져나가는데 교회에서 딱 두 파가 있었어요. 한 파는 유대인들에게만 전도를 해야 된다. 이것이 파였어요. 또 한쪽 파는 아니야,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근데 안디옥 교회는 우리 김만선 목사님이 가서 전도해가지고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안디옥 교회는 선교사나 목사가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그 안디옥 교회는 평신도가 가서 세운 교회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스데반으로 말미암아 전부 뿔뿔이 교인들이 흩어지고 그 당시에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잡아 죽였으니까요. 다 감옥 속에 보냈으니까요. 그러니까 죽지 않기 위해서 뿔뿔이 흩어졌는데 결국은 안디옥까지 가가지고 안디옥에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첫째, 첫째, 주의 손은 구체적으로 성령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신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의 구체적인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권능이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보내주시고 불 기둥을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보내주시고 떨기나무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만민교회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면은 성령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인간의 마음대로 계획을 짜서 나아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걸어가는 우리 만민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해야 우리 만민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역사 안 하면은 만민교회 역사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것은 어떻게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가? 바로 이것은 오늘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스데반의 일로 말미암아 정말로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한 이때에 흩어진 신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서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딱 한 가지 키포인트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평신도들이 전도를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성가대 오늘 찬양을 제 가슴 속에 뜨겁게 와닿는데요. 찬양만 잘할 것이 아니고 전도를 많이 해야 돼요. 아멘. 나가서 찬양을 하면서 전도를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전도를 해야 된다. 저는 물론 선교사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항상 보겠도에다가 전도지를 들고 다닙니다. 어디로 가든지 찬스만 있으면은 전도를 합니다. 찬스만 있으면. 어떤 때는 찬스가 안 될 경우에도 물건 사러 가서도 물건을 한참 팔고 있는데도 전도지 내가 전도하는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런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쉽게 말해서 전도를 많이 한 성도들이 있었다. 그것은 알곡 성도들이라고 말이에요. 알곡 성도들. 그러니까 쭉정이 성도들은 전도 잘 안 해요. 쭉정이 성도들. 그러니까 오늘, 오늘부터 우리 만민교회 성도들은 알곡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아멘 했습니다. 아멘 했어요. 전도를 많이 해야 돼요. 전도를 안 하는 사람은 쭉정이 성도입니다. 쭉정이 성도. 그러니까 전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전도를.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는 베드로나 스데반이나 또 바울이나 요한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도해가지고 세운 교회가 아니고 평신도들이, 흩어져 있는 성도들이 나가서 고난받았던 그 고난이었지만은, 그러나 그 고난으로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기쁨과 즐거움을 온 세상에 전파했어요. 우리 한국 교회가 특징 중에 하나가 선교사가 와서 복음 전한 한국 교회가 아닙니다. 첫 번째 한국 교회에 선교 들어온 사람들은 중국이나 일본에서 요한복음을 번역해가지고 평신도들이 먼저 들어왔어요. 놀라운 일이죠. 놀라운 일이죠. 언더우드 목사님이나 아펜젤러 목사님들은, 그 선교사님들은 이 우리 한국의 복음이, 성경이 먼저 들어오고 나서 그 뒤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만민교회는 물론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나가서 전도하는 거 좋지요. 장로님도 나가서 전도하는 거 좋지요. 필요합니다. 해야 되지요. 그러나 그보다도 먼저 알곡 성도들이 나가서 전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그래야 주님이 함께하는 손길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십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고정관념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길거리 가다가 술 주정뱅이를 만났다. 아이고, 저런 사람 무슨 예수 믿겠나? 또 창녀를 만났다. 아, 저런 사람 무슨 예수를 믿겠나? 계망대의 학생들을 만났다. 저런 사람 예수 믿겠나? 우리들의 고정관념이 있어요. 우리 한국의 고정관념은 굉장히 큰 것이 뭐냐면 옛날에 양반과 쌍놈들이었어요. 양반과 쌍놈들이 그들이 복음을 받은 것은 쌍놈이 먼저 받았어요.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주인에게 전도를 했어요. 그 전도가 먹히겠어요? 안 먹혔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한국의 유명한 조덕상 씨라고 양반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쌍놈이었어요. 자기 집의 일꾼이었어요. 그런데 둘이 같이 장로 장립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편견을 버려야 돼요. 편견을 버려요. 교회 안에서 편견을 버려야 돼요. 우리 목사님 안 그러시겠지만 옛날에 보면은 성경에도 나와요. 좋은 옷을 입고 귀걸이를 차고 머리를 예쁘게 하고 우리 성가대 어머니가 예쁜 사람들은 들어오면은 좋은 자리에 앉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허술한 옷을 입고 나이가 많고 돈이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 들어오면은 그냥 저쪽에 앉으세요, 저쪽에 앉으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우리 파라과이도 그런 것이 있어요. 파라과이 이제 브라질은 얼마나 그 양반과 쌍놈이 그 거리가 있느냐면은 집에는 반드시 아파트에 엘리베이터가 두 개 있어요. 주인이 올라타는 엘리베이터가 있고 종이 올라타는 엘리베이터 따로 있어요. 그만큼 심합니다. 우리 파라과이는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없어요. 없는데 교회 안에서 제일 먼저 전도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어, 국립대학 나온 그 좀 쉽게 말해서 양반 행세를 하는 그런 성도였어요. 그런 성도가 교회에 앉아 있는데 에, 목수 미장하는 어, 교인이 왔어요. 근데 같이 상대라는 점심을 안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은 이 쉽게 말해서 쌍놈이 의견을 내면은 양반이 no. <laughs> 그러니까 양반이 의견을 내면은 쌍놈이 no. 그런 지경이었어요. 근데 이것을 타파하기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고 프로그램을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지금 많이 변했어요. 많이 변했어요. 우리 만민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송을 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면 양반과 쌍놈이 없어져야 돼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편견하지 말라 그 말이죠. 편견하지 말라 그 말이죠. 뭐 금가락이 타고 있는 사람이, 사파이어 타고 있는 사람이 무슨 이빨 금, 금지를 차고 있다고 밥 두 숟가락 먹습니까? 죽을 때에 세 편 가지고 갑니까? 아니에요.
아무 그런 거 없어요. 복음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사실은 안디옥 교회는 가난한 교회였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글라우디오 때에 큰 어려움을 닥쳤어요. 흉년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 헌금을 해서 어머니 교회에 헌금을 해 보냈어요. 이 놀라운 일이 있습니까? 정말 놀라운 일이죠. 우리 파라과이가 스페인에 이백 년간 속국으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은 스페인에 계속 손 벌리고 돈을 벌, 돈을 받아 먹으면서도 항상 적대시했어요. 적대시하고. 제가 거기서 느끼는 것이 뭐냐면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안디옥 교회라면은 어머니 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뭐든지 달라고 할 겁니다. 아니었어요. 안디옥 교회는 헌금을 해서 보내줬어요. 어머니 교회에다. 우리 만민교회, 물론 인원이 얼마 안 되고 조그만한 교회지만은 그러나 다른 문제가 다른 곳에서 생길 때에 같이 도와줄 수 있는 멋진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또 우리 주님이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에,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무슨 일이 생깁니까? 자, 이십사 절 봅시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십일 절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만민교회가 주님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숫자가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언제요? 전도를 많이 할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를 많이 하고 편견이 없게 전도를 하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사건이 뭡니까? 좋은 소문이 나는 거예요. 좋은 소문이. 좋은 소문이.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영적 부흥이 일어나죠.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나타난 일이 뭡니까? 이십육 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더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무슨 말입니까? 우리 만민교회 동네 사람들이 들을 때에 아, 저 교회 이제 봄이 됐는가 봐. 개구리가 나올 모양이구만. 이러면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만민교회 그러면 시장 아줌마들이 아이고 만민교회 머리를 흔들면 그 곤란하다 그 말이지요. 오늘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먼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안디옥 교회에서 먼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했어요. 이 얼마나 좋은 소문이 났어요. 우리 만민교회 주님의 손이 함께하면은 소문이 잘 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멋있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보세요. 바나바는 나이가 많은 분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나이가 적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친히 바나바가 바울을 찾으러 가서 바울을 데리고 와가지고 일 년 동안 이 안디옥 교회를 잘 가르치고 다독여 놓았어요. 정말 멋있었어요. 이 교회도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 또 온 교인들이 합심하여서 하나가 돼가지고 이 교회를 잘 운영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넘치는 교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교회, 그런 교회에 우리 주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서양 속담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아, 돈을 십만 불을, 십만 불을 가지고 오는 사람을 며느리로 맞이하지 말고 그 신부보다도 기도하는 며느리를 맞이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서양 속담이에요. 우리 속담이 아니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뭡니까? 돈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기도로 해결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주님의 손이 함께할 때에 문제가 해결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 주님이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만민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의 가정가정에 자녀들 문제, 직장 문제, 모든 문제가 돈 가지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권력 가지고 해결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만민교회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여러분들의 직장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는 모교회인데 지교회 안디옥 교회가, 아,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이방인 선교사로 파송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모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먼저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이 아니고 개척한, 평신도가 개척한 그 안디옥 교회에서 먼저 선교사를 파송을 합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너무너무 귀한 일이죠. 너무너무 귀한 일이죠. 신앙의 인물을 키우는 교회, 탁월한 바울과 바나바를 키워서 교회사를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를 키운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이 뭐냐면은 이 세기에 이그나시우스, 데오빌로, 사 세기에 루시안, 데오도로, 크리스톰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태어났어요. 저는 기도할 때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파라과이의 할렐루야 교회, 또 아몰 사랑과 평화교회, 이 교회에서 무디 한 사람만 탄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만민교회 사십이 년 동안에 많은 성도들이 탄생을 하고 많은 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렇게 하고 있죠. 앞으로도 앞으로도 정말 후기자를 키우는 우리 만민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이곳에 임하셔서 우리 만민교회가 더욱더 번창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